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두칠성입니다. 오늘은 용산구의 신속통합기획 추진하고 있는 13곳이 어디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전체적으로도 신속통합기획을 현재 굉장히 많은 곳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떤 지역들이 있는지도 한번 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신통기 수시 접수 방침에 대한 간단한 요약, 용산구의 신통기 진행지역, 서울 25개 구 전체적인 신통기 추진지역, 이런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신속통합기획은 이제 1년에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연중 수시 모집으로 바뀌었습니다. 지난 5월 8일 이런 안내문이 있었고요. 연중 상시하고 정비구역 지정 요건에 맞고 30% 이상 동의로 구역 지정을 희망하는 지역에 한정되고요. 제외 대상이라고 해서 아래 이런 내용에 해당이 되면은 신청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공공재개발, 모아타운, 도심공공 이런 사업을 진행 중이거나 반대 비율이 좀 많다거나 전용 주거지역이나 이런 곳은 안 되고요. 또 제외 가능한 이제 지역은 현금 청산 대상이 좀 많은 구역이라든가 미선정 사유가 해소되지가 않은 구역, 또 구청장이 재개발 추진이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하는 구역도 제외가 될 수가 있고요. 도시재생지역, 해제지역, 또 도시관리 및 보전이 필요한 지역, 이러한 것들은 이제 한번 여러 가지 이제 좀 검토가 되면서 진행 여부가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동의서 번호 부여를 이제 의무적으로 받아서 동의서가 징구가 돼야 되고요. 반대 동의서 혹은 동의 철회서 같은 것도 이 자치구청에서 후보지 추천하기 전까지 제출된 것에 한정되고요. 선정계획은 정량적 평가 점수 순으로 추천하되 구청장이 최종 추천 순위를 조정하여 추천할 수가 있고 수시 추천이고 서울시에서 선정위 개최 3주 전까지 상정된 구역에 한해서 심사를 하고요. 심사 대상은 선정위 개최 3주 전까지 상정이 되어야 되고 선정위원회는 매월 세 번째 목요일 날 개최가 됩니다. 신청 방법은 연중 상시고요. 제출해야 될 서류 같은 것들이 있고 후보지 선정 기준안은 정량적 평가 점수를 중심으로 선정하되 종합적으로 고려하여서 선정위원회에서 최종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자치구 여건, 정책적 요건, 반지하 주택 등 취약한 주거지역, 추진의지가 높은 구역 이런 것이 해당이 되고요.
평가 기준이라고 해서 기본적인 검토 사항이라고 법적인 구역 지정 요건 충족이 기본적으로 돼야 되고, 구역계의 적정성, 생활권 계획과의 정합성, 제외 대상 여부, 동의율 충족 여부 이런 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검토가 될 것이고, 점수와 관련돼서 기본 점수 100점에 가점 20점, 감점 마이너스 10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 점수 100점이라고 하면 노후 동수, 노후 연면적, 과소필지, 접도율, 호수 밀도 이렇게 5가지 항목에 대한 것이고요. 가점 요인으로서 얼마나 찬성 동의율이 높으냐 그런 것에 따라서 가점을 받을 수가 있고, 침수 지역도 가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반지하 주택이 많아도 가점이고요. 감점 요인은 반대 동의율이 많으면은 감점을 많이 받게 되고, 구역의 면적도 상대적으로 85,000제곱미터 이상이다라고 하면은 감점 마이너스 5점 받고, 구역의 면적이 조금 적다라고 하면 감점이 좀 적습니다. 그리고 건축허가 제한이라든가 토지거래 허가 구역은 후보지 발표일 기준으로 이제 추진이 된다 이거고요. 권리산정 기준일 지정하는 것은 23년에 선정이 된 지역들은 이렇고, 향후 24년부터 이제 지정되는 지역들은 구청에서 서울시로 추천하는 날 혹은 구청장이 서울시로 별도로 요청하는 날, 이런 것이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로 되고요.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도 이 후보지 발표일 기준으로 지정이 되고, 건축허가 제한도 이렇게 이제 제한을 받게 됩니다. 아랫부분들은 전부 다 이제 양식에 대한 거고요. 네, 이 정도고, 지금 첫 번째로 이제 요약을 해본 거고요. 두 번째, 용산구의 신통기 추진 연번을 받은 지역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데요. 첫 번째가 한강로 3가 65-100번지 일대입니다. 이쪽이고요. 이쪽은 현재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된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태원동 730번지 일대라고 해서 구 한남 1구역 쪽이고요. 세 번째는 원효로3가 114-1번지 일대라고 해서 이런 지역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쪽은 4번 또 11번과 지역이 좀 유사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른쪽에 4번을 보면은 원효로3가 14-1번지 일대라고 해서 이런 구역의 경계를 가지는데, 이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이 서로 비슷한 구역의 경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원효로3가 200번지 일대라고 해서 여기도 이제 12번과 유사합니다. 요렇게 돼 있는 지역들이죠.
여기가 12번 항목을 보면 여기입니다. 여기도 원효로3가 183번지 일대 비슷하죠? 비슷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후암동 264-11번지 일대고요. 요쪽인데 동후암동 쪽의 하단 부분입니다. 일곱 번째는 원효로3가 251-15번지 일대고요. 용산 국제업무지구 바로 뒤편이고 규모가 상대적으로 좀 작습니다. 바로 위에 있는 5번 항목 부분에서 이 아랫부분 정도가 이 7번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지역은 후암동 30-2번지라고 해서 동후암동 일대, 그리고 면적이 상대적으로 좀 큽니다. 이 왼쪽에 서후암동 지역이 있고 이 오른쪽에 남산 바로 밑에 있는 이 동후암동 이쪽 일대입니다. 아홉 번째는 이제 청파동 1가 97-28번지 일대고요. 청파 2구역의 아랫부분입니다. 열 번째는 청파동 1가 97-35번지 일대로서 이 왼쪽 9번 지역의 약간 오른쪽 편에 있는 지역이고, 11번째는 원효로3가 8-1번지 일대라고 해서 이쪽 지역 3번, 4번하고 그 구역의 경계가 좀 비슷비슷합니다. 12번째가 원효로3가 183번지 일대라고 해서 여기도 5번 지역과 구역의 경계가 비슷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13번째입니다. 청파동 1가 97-18번지 일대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9번, 10번 그쪽 지역과 인근에 있습니다. 지도의 위치로 보면은요, 1번이 여기고 2번이 여기고요. 동후암동 쪽에 이렇게 두 군데가 했고요. 청파동 쪽에 세 곳이 했고, 이 원효로3가 쪽에 이쪽에 6곳이나 연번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추진 주체 세력이 이렇게 좀 이게 지역별로 이제 좀 구분을 해가지고 동의서를 받겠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복잡복잡하겠어요. 네, 이 정도가 이제 용산구에서 신통기를 진행하는 13곳이고요. 그 다음에 서울의 25개 구 전체적으로 현재 오늘 기준으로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신속통합기획 추진 연번을 부여받은 지역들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총 47개소가 신속통합기획 동의서 연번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용산구가 13곳, 성북구가 8곳, 강북구가 6곳, 동대문구와 종로구가 5곳, 구로구와 서대문구가 3곳, 동작구와 마포구가 2곳, 나머지는 신속통합기획 추진하는 지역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상기 내용은 제가 자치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검색 확인을 한 것으로서 확실한 것은 또 아닐 수도 있음을 좀 참조해 주시고요. 용산구의 13곳이 어딘지는 이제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 성북구에서도 8곳이나 이렇게 이제 연번을 부여받았는데, 성북동 3-38, 성북동 29-51, 장위동 219-233번지, 종암동 125-35번지, 성북동 29-51번지, 정릉동 898-16번지, 장위동 230-3번지, 정릉동 16-179번지 이렇게 8곳이고요. 강북구도 이제 6곳인 것 같은데, 미아동 345-1번지, 뭐 이거는 한번 하나하나 설명드리는 것은 좀 그렇고요. 직접 이 내용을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탈 그래서 한 47개소 정도가 이번에 2023년 수시 접수를 위한 연번을, 동의서 연번을 부여받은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뭐 요약을 이제 한번 해보면은요. 23년 신속통합기획 수시 접수를 위한 연번 부여 지역은 총 47개소로 보여집니다. 용산구가 13곳, 성북구, 강북구, 종로구와 동대문구가 좀 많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번 부여를 이제 받은 곳 말고 실제 동의서 등 징구를 해서 구청에 접수까지 완료를 한 곳이 몇 곳이 있는지까지는 확인이 좀 곤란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연 1회가 아니라 1개월에 한 번 서울시가 선정위원회 개최를 통해 가지고 선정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상기 이렇게 신청한 지역들은 이제 내년 초 정도부터 또 신통기 선정 지역이 막 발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연말에 한꺼번에 선정하는 1차, 2차 공모 방식을 통해 각각 20곳 이상 선정이 된 과거의 사례를 보면 23년도에 연번을 부여받은 총 47곳에 대해서도 적어도 3분의 1 이상 정도는 선정되지 않겠는가 추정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신속통합기획 추진 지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 부동산 재테크 고급 정보를 얘기해주는 북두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